자전거 걷다가 번역하면은 천천히 번역하면은 오늘 여러분들 그 자전거 탄다고 아마 그 구름이 많이 끼가지고 아주 좋은 날씨였어요. 하산을 하는 그런 거고, 그다음에 여러분 이런 행사에 그 참석해서.
자기가 실수하면 자기도 다치지만 남이 다쳐요. 남이. 현장의 경험이긴 하지만 되도록이면 안 다치고.
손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바로 딱 쓰면 되겠습니다. 그죠? 예. 이렇게 쓸 때 보호대와 무릎 보호대가 있습니다. 자, 작은 것은 팔꿈치 보호대, 큰 것은 하나, 둘, 셋, 넷.
선생님이 자전거 기록이 하나 있는데 불량한 자전거 여행이란 책을 읽은 사람은 알 거예요. 지금까지 자전거를 열여섯 대를 잃어버렸어요. 그래서 지금은 열일곱 대째 자전거를 타고 있는데, 여기 바람처럼 달렸다는 그 자전거 중에 첫 번째 자전거에서 아홉 번째 자전거까지 이야기를 어, 쓴 책이에요. 그러니까 자전거 여행은 길 가는 과정이 목적인 여행이고, 이게